예, 여기는 충남 보령시에 있는 충, 그 대천 해수욕장입니다. 자, 오늘 일요일 주말인데 엄청 많은 인파들이 바닷가에 놀러 왔네요. 예, 저도 가족들과함께, 예, 음, 콧바람 쐬기 위해서 같이 나왔습니다. 대전에서 아침에 아홉 시 출발해서 지금 도착했는데요. 예. 그 앞에 가족들이 가고 있어요. 가고 있는데 저는 영상을 담기 위해서 뒤에 조금 처져가고 있어요. 예. 날씨는 맑습니다만은 그 바닷가가 뿌연 게 별로 화창하지를 않네요. 예. 그래서 굉장히 뜨거울 날씨일 줄 알았는데 뜨겁진 않습니다. 시원한 바닷바람, 그 바다의 특유의 냄새, 약간 비릿한 짠내, 예, 같이 흘러나오네요. 지금, 예, 어, 앞에, 예, 사위, 딸, 와이프, 손주 이렇게 음, 가고 있어요. 예. 그래서 오늘 뭐 야외 나들이니까요. 원래 참 계획이 없던 곳이죠. 계획이 없던 곳인데 그래도 에, 구경이라는 거는 계획이 없이 와야 어, 재미있는 구경을 하게 되죠. 예. 서해 바다니까 엄청 트인 모습입니다. 예, 요 우리 손주입니다. 예. 예, 할배 손잡고, 음, 그래요. 어. 예. 할아버지를 굉장히 좋아하죠. 예. 저 친할아버지는 별론데, 예, 외할아버지를 상당히 좋아합니다. <laughs> 지금 손잡고 가고 있어요. 예. 예. 바다에는 그 모터보트인가 뭐 사람을 태워가지고 아주 멋지게 움직이고 있어요. 예.
아주 뭐 빙글빙글 돌아가면 파도를 일으켜가며 멋진 모습입니다. 근데 성인들은 즐길만한데 애기들은 타면 안 될 것 같아요. 예. 빙글빙글 돌기 때문에 놀랄 수도 있죠. 예. 시원한 바다 구경 오늘 조금 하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예, 우리 손주가, 예, 우리 딸 사위야 두 사람하고 같이 가고 있는 모습. 예. 오늘 휴일인데 모두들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